네, 안녕하세요. 신서숙녀 금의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지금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 있는데요. 네, 이게 <laughs> 앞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제 지금 머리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마침 이렇게 바람도 불고 비도 이렇게 찔끔찔끔 오는 이 좋은 날에, 이 맑은 날에 메이플 스토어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메이플 스토어 네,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메이플스토리 홈페이지에 가보세요. 2 홈페이지든 1 홈페이지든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팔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강남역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메이플스토리 100일 축전 비디오에서 언급을 했는데요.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혼자 가볼게요. 뭘 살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을지도 몰라요. 일단 따라오시죠. 네. 머리가 개판이야. 지금 바람이 진짜 심하게 불고 있고 해가 지고 있어요. 네. 메이플스토어 가긴 딱 알맞는 시간이죠? 만약에 폐장 시간까지 제가 가지 못한다면 뭐 물건을 못 사겠죠. 그랬다가 저는 강남까지 가는 게 삽질이 돼버리고. 네, 도착했어요. 저쪽에 잠시만요. 보이시죠? 들어가 볼 거예요. 오, 이거 좋은데? 쿠션 있어. 네, 여기 있네요. 우리의 벨라. 김치나요? 엄청 커고. 마우스패드. 그래서 선착순 100명 안에 들어서 음료수도 무료로 받았고요. 오렌지 주스지만. 그리고 물건들도 샀습니다. 네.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집에 가서 <clears throat> 날이 좀 저녁 먹을 시간 됐는데, 글쎄 저녁 먹고 들어갈까? 아무튼 이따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물건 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Oh my god.
4호선은 끔찍해요. 4호선은 끔찍해요. 네, 그래서 저희 서브웨이 샌드위치 샀고요. 이제 집에 들어갈 거예요. 네, 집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까지 산 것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집에 왔어요. 아, 강남 이렇게 먼 줄 몰랐어. 강남 이렇게 멀고 힘들 줄 몰랐어요. 4호선은 절대로 타지 마세요, 여러분. 특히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쪽 타지 마요. 미칠 것 같아. 퇴근길마다 이게 뭐야?
아, 네. 아, 잠깐 쉬었고요. 잠깐이 아니죠. 지금 시간 보면 네. 시간 보면 몇 시간 지났어요. 그게, 네, <laughs> 여러 가지로 저녁도 먹고 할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자, 지금까지 사온 걸 한번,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그컵. 네. 리본돼지 머그컵을 샀어요. 이걸 뜯으면은 환불이 안 될 텐데. 네, 뭐. 일단 리본돼지 머그컵을 샀고요. 뜯어버리죠. 잠시만요. 그래서 메이플 스토어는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잠깐 보셨겠지만, 앞에 비디오 보셨겠지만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하긴 강남 땅값이 그렇게 비싼데 큰 상점을 만든다는 게 어렵기도 하죠. 임대료도 비싸고 땅값도 비싸고 한데, 네, 규모를 크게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아마. 아무리 넥슨이라고 해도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자식을 짠! <laughs> 예, 보이세요? 네. 이게 리본돼지 픽, 리본돼지가 아니잖아. 그냥 돼지네? 여긴 리본 피그로 돼 있는데? 이거 그냥 돼지인데? 리본이 없잖아. Whatever. 괜찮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보자.
아이고. 짠! 마우스패드. 네. 지금 있는 거 꽤 낡았거든요. 네. 언제 버릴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우스패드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좀 커 보이는 것 같아도 실제로 써보면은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예티 마우스패드. <laughs> 이것도 마우스패드고요. 두 개를 왜 샀냐면 하나는 누나 줄 거예요. 네. 하나는 내일 누나가 생일인데 생일 선물로 줄 겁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 오, 네, 그냥 팜플렛이네요. 네, 그냥 팜플렛입니다. 네, 별거 없고요. 자, 이거는 제가 1만원을 샀을 때 얻을 수 있는 쿠폰이거든요. 이 쿠폰이 쿠폰 박스 아이템, 무료 메이크업 변경 쿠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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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쿠폰 등록하면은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양면에 있네요. 양면에 쓸 수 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1만원을 샀기 때문에 이 쿠폰 한 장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역까지 가서, 사실은 신논현역에서 걸어가면 나오긴 더 가깝긴 한데요. 그래서 강남에 있는 메이플스토어는 어땠냐? 괜찮아요. 네. 이런 좋은 것들도 샀고, 마침 이 마우스패드가 다 떨어져 나오는 중이었는데, 일단 규모가 작은 거는 이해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남은 진짜 땅값이 비싸요. 땅 사기 진짜 어렵습니다. 임대도 힘들어요. 그래서 규모가 필연적으로 작을 수밖에 없어요. 괜히 크게 했다가는 넥슨, 그 돈 잘 버는 넥슨도 휘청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필요한 게 뭐냐면, 더 많은 상품. 지금 제가 팜플렛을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셨을 수도 있겠는데, 쿠션, 네, 쿠션 좋죠. 미니 쿠션, 네, 미니 쿠션 좋습니다. 머그컵, 네, 머그컵 좋아요. 마우스패드, 스티커, 엽서, 에코백, 포스터 액자, 노트, 컵받침, 피규어, 말만 들으면 꽤 많아 보이죠? 사실 보니까 많네요. 꽤 많네. 따지고 보니까 꽤 많네요. <laughs> 근데 사실 이런 굿즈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종류가 단순히 서코 같은 데서도 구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것들 웬만해서 서코에서 구할 수 있잖아요. 피규어는 팔진 모르겠는데, 아마 피규어는 뭐 그럴듯한데 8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이어서 못 샀어요. 네, 8만원.
피규어가 비싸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피규어 세상에는 발을 못 들이게 것 같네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카페도 돼요. 네, 거기에서 아메리칸 커피나 뭐 차나 이런 것도 살 수 있는데, 오, 싸다! <laughs> 오, 싸다. <laughs> 생각해보면은 그 카페에서 사는 것들은 다 비싼데 이건 꽤 싸네요. 그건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저희한테 필요한 건 더 많은 굿즈입니다. 굿즈의 종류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웬만해선 그 서코에서 살 수 있으니까요. 서코에서도 못 파는 것들 보자. 에코백, 포스터 액자, 컵받침, 피규어, 노트. 글쎄요. 앞으로도 상품이 나올 것을 기대할 텐데 다시 갈지는 모르겠네요. 왜냐하면 강남 갔다 오는 길이 굉장히 험난했어요. 네. 자, 그럼 저는 지금까지 가로틀까요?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가서 사도 될 거예요. 지금 보니까 이 머그컵도 굉장히 튼튼하고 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만큼 질이 좋아야 돼요. 네. 앞으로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마우스패드 보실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laughs> 여러분들도 강남 가실 일이 있다면 한번 들러보시는 게 좋겠네요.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물건 안 사고 그냥 카페에서 마실 것만 사도 값은 별로 낭비 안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내가 갖고 싶은.